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어제 모트렉스 영상 보고 잘 대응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영상을 시간의 단위가를 이제 시작되기도 전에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어제 갭 떠서 죽었죠. 예, 매물을 받는 자리로 판명이 났습니다. 자, 오늘은 에이텍티엔입니다. 에이텍티엔. 자, 여러분들이 재료는 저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왜냐? 저는 그렇죠. 예, 전적으로 거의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가 알다시피 이 에이텍티엔 같은 경우에는 애플페이 관련주로서 이번에 올랐고요. 티머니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과 그리고 이제 애플 이용약관에 이 티머니가 뭐 기재돼 있다라는 그런 뭐 소식 때문에 지금 올라간다고 지금 얘기가 전해져요. 자, 아무튼 저는 차트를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트를 보면은 우리가 매수에 대한 기준, 그렇죠? 그리고 매도에 대한 기준, 대응에 대한 기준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들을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텍티엔, 그렇죠. 에이텍과 이재명주로 같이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매집은 사실 여기에 있었고요. 매집 있고요. 물량 받고 개미 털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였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고점에 바닥에서 크게 상승한 종목은 21선을 깨거나 121선을 깰 때 버리는 게 최소한의 도리다라고 했죠. 어떻게 됐어요? 21선을 깨고 121선을 깨니까 완전히 고꾸라지죠, 여러분들. 이유가 어떻든 간에요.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해야 될 이유가 생겼다. 그리고 이제 에이텍티엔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종목이 어디서 지지를 했어요? 이 왼쪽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들. 그렇죠? 굉장히 무수한 매물대들이 중첩되는 자리죠. 여기서부터 지지를 하고 들고 가는 자리가 되는데, 이 에이텍티엔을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봤을 때 이 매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매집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매집이 있어요. 이게 뭐냐? 무코 더블로가 매집입니다. 무코 더블로가. 그래서 보통 이 고점을 기준으로 보통 한 2배 정도 올라가는 게 목표가 돼요. 네, 제가 봤을 때 그래요. 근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를 기준으로 삼아야 되느냐, 여기를 기준으로 삼아야 되느냐가 이게 숙제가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그래요. 뭐 이게 뭐 곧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나눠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자세히 여러분들 딱 그어보면 알겠지만 이 매물대에 부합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에이텍의 단기적인 매수 포인트는 어디였고, 여기였고, 이 종목이 만약에 풀로 가게 된다면 여기가 목표가가 될 건데, 지금 첫째로 여러분들 좀 걸리는 게 있습니다. 이게 첫째로 뭐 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바로 못 올라갔을 때 내일 만약에 갭에서 살짝 뜨고 무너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지지하고 다시 올라간지를 볼 겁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내일 바로 올라갔을 때. 그래서 만약에 들고 계신 분은 내일 갭 떠서 음봉으로 무너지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쏘아 올리고 갭에서 문봉으로 무너지는 종목은 버리는 겁니다. 자, 한국정보통신은 그렇죠. 한국정보통신 보시면은 그렇죠. 예, 단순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세요. 상치고 다음날 갭 떠서 무너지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뭐 조정을 하든 뭐 앞으로 쭉 고꾸라지든 하게 되겠죠, 여러분들. 단기적인 고점의 신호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에이텍티엔이 내일 어디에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은 갭 떠서 무너지기 시작한다면 일단 버리고 보는 게 맞겠죠. 하지만은 우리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놈이 여기를 돌파했을 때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어디예요, 여러분들? 여기가 1차가 되겠고요. 여기 241선 내려오는 241선이 2차가 되겠고요. 만약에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해결해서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 라인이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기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그렇게 되면은 연상을 잘하면 갈 수도 있는 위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텍티엔을 좀 잘 봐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대장주로서 이게 에이텍티엔이 지금 엮였죠, 여러분들. 한국정보통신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뭐 에이텍은 간단하게, 대유 에이텍 좋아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그 에이텍티엔, 그냥 에이텍도 봐야겠죠. 자, 그냥 에이텍은 좀 위치가 다르죠, 여러분들. 에이텍티엔은, 에이텍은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 있는 매물대를 돌파했죠. 그럼 여기를 깨지 않은 한에서 들고 가는 겁니다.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때 이쯤 되겠죠. 더 올라간다면 이쯤 될 것 같은데, 이거 올라가려면은 에이텍티엔이 연상을 짝짝짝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우리 정권이 뭐 탄핵을 하든지 뭐 그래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국정보통신을 우리가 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한국정보통신을 우리가 공부를 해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딱 이렇게 당겨 보시면은 이게 지금 매집 덩어리가 돼요. 그렇죠? 앞에 있는 매물을 계속해서 몇 번을 받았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받고 일곱 번 받죠. 그럼 뭐예요? 이 종목은 어디를 돌파할 때 우리가 매매를 했는가? 여기를 돌파할 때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려고 했죠. 단타 매매를. 근데 앞불사 얘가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걸 매매를 하려고 한 이유에 대해서 아시겠죠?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받아뒀기 때문에 이걸 돌파하면 최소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위치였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노리고 있었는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갭 떠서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를 지지하고 올랐죠. 그리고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뭐예요? 이때 상한가를 쳤고 단기적으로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니까 여기서 버리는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이 돌파한 기준선을 지지했기 때문에 조금 더 볼 수 있던 거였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최초로 우리가 매매를 여기에서 했을 때는 여기가 1차, 2차, 이 꼬리에 반해 3차라고 했는데 자, 어제 이 왼쪽에 있는 상한가의 머리까지의 매물을 받고 오늘 돌파 슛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서 봤을 때 거래가 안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조금 더 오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목표가를 한 23%쯤까지 제가 올려드렸죠. 예, 아주 잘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정보통신에 대한 기대가 조금 떨어지는 이유가 뭔가요? 바로 에이텍이 새로운 애플페이 대장주로서 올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이놈이 할 수 있는 목표가는 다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종목을 들고 있다, 뭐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가격 두 개, 15,200원이나 14,700원을 기준으로 안 깨는 한에서 더 가는지 보는 건데, 더 가게 된다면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쯤까지 가는 게 아마 목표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된다면 그냥 새로운 종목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애플페이 관련주들이 더 강세를 힘있게, 예, 그렇죠? 예, 힘을 받게 된다면은 여기나 여기쯤까지도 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종목을 매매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두 가지 선은 단기적인 기준선이 되고, 여기가 이놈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13,250원이 그 강력한 매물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1호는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1호는 이거 딴 걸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걸 왜 봐야 되느냐? 자, 한국정보통신이랑 비슷한 측면이 있죠. 앞에 있는 매물을 이렇게 받아뒀죠. 그러면 이 종목은 어떻게 돼요? 얘가 여기를 기준으로 앞으로 더 가는지 보는 겁니다. 왜냐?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 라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1호원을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를 기준으로, 아니면 신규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를 기준으로 안 깨나 한해서 들고 갈 수도 있겠고요. 만약에 단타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여기 돌파 슈팅을 가는지 봐야 됩니다. 그럼 여기 돌파 슈팅을 가게 될 경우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꽤 괜찮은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1호원을 계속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매물을 받은 거에 비해 상승을 덜 했고요. 만약에 이게 매집이라면 아직 거래가 안 터졌기 때문에 이 1호원을 좀 봐야 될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나이스 DMB, 나이스 정보통신. 네, 나이스하죠, 여러분들. 자, 나이스 정보통신은 제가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를 하는 거라고 했죠. 왜냐하면 아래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고 그 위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두 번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은 그 위에 있는 매물을 받으러 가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나이스 DMB는 지켜보다가 간종에 넣어두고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하시면 된다고 했고요. 자, 이 종목에 조금 슬픈 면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위에서 딱 오늘 마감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내일 여기 돌파 슈팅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근데 그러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고요. 일단 내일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내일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이 꼬리의 반이 목표가가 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나 갭 떠서 여기 있는 고점들을 다 돌파 슈팅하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이스 DMB도 좀 봐야 된다는 점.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있죠. 자, KG 이니시스입니다. 자, KG 이니시스는 제가 여기 딱 기준 매물대를 딱 그어뒀죠. 왜 여기를 기준 매물대로 그어놨나요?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고 그 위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기 때문에 얘가 여기를 안 깨는 한에서 들고 가도 된다고 했죠. 근데 어제 나스닥이 크게 하락을 해서 갭하락해서 양봉으로 올라왔죠. 그래서 제가 나스닥이 크게 하락을 해도 이 밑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지지하고 양봉으로 올라와서 지지선을 회복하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준을, 그렇죠. 제가 제시해드린 기준, 만약에 들고 가던 종목이 나스닥이 큰 하락을 해서 갭하락해서 양봉으로 올라오면은 스탑 로스를 풀고 좀 더 지켜보다가 들고 가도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 KG 이니시스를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KG 이니시스도 여러분들 아직까지 오늘은 121선을 기준 근처를 목표로 잡았지만은 아직 이 위에 있는 상승을 못했죠. 이 위에까지의 상승을 못했고 이 거래 터진 거에 비해 상승을 못했기 때문에 이 KG 이니시스도 봐야겠고요. KG 모빌리언스가 갑자기 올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종목도 조금 들고 가볼만 하죠. 자, KG 모빌리언스를 여러분들 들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를 기준으로 더 올라간지 보는 겁니다. 여기를 안 깨는 한에서 어디를 돌파할 때까지, 여기를 돌파해서 최소한 여기를 갈 때까지 한번 들고 가볼 만한 자리가 됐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이 양봉의 윗꼬리, 여기까지의 매물대를, 그렇죠? 예, 받은 자리였죠. 그래서 이 종목과 KG 모빌리언스와 KG 이니시스의 특징이 있습니다. 굉장히 종목이 느립니다. 들고 가기 좋은 종목입니다. 들고 가기 좋은 종목. 그래서 만약에 조금 스윙을 조금 길게 고려하시는 분이라면은 KG 모빌리언스나 KG 이니시스가 조금 더 합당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애플페이 관련주들 들고 계신 분들, 예, 전부 다 좋은 수익으로, 예, 잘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좋아요 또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또 내일은 또 새로운 특징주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새로운 종목들을 들고 따로 이렇게 개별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